일 단원부터 우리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일 단원은 제목이, 네, 대단원 제목이 물질의 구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물질들이 있어요. 그죠? 지금 다양한 물체들이 있는데, 자, 자, 지금 선생님은 지금 교실에 있거든요. 예, 여러분들은 앞에 없지만, 네. <laughs> 그래서 교실에서 자, 볼 수 있는 다양한 물체들. 일단은 여러분들이 앉아있고 공부하는 책상과 의자가 보입니다. 또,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선생님 뒤편에 칠판이 있네요. 칠판도 있고, 칠판 지우개도 있고, 분필도 있고. 자, 또 뭐 있죠? 네, 필기할 때, 그렇죠. 연필도 있어야 되고, 지우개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네, 여러분들이 우리가 가장 또 많이 쓰는 스마트폰도 있죠. 자, 그러면 이런 물체들은, 물체들을 이루는 재료를 이제 우리는 물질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물질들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일단 책상은 나무로 돼 있죠. 나무로 만들잖아요. 그 다음에 또, 네, 요런, 네, 이 스마트폰은 플라스틱도 들어가 있고, 유리도 들어가 있고. 자, 그러면 이런 물질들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그죠? 물질이 무엇으로 무-, 이루어져 있는지 궁금하다, 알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계속 쪼개보는 거예요. 어, 도대체 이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계속 쪼개고 분해하면서 찾아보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옛날 과학자들도 물질을 이루는 정말 근원, 기본 성분이 뭘까? 이걸 항상 궁금해 했어요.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이거를, 어, 이거를 연구를 계속 해봤더니 쪼개고 쪼개고 쪼개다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어, 정말 근원, 기본 성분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 이거를 우리는 원소라고 합니다. 원소. 어, 그래서 이 원소들이 많이 모여서 우리가 보는 물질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원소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학습 목표가 이거예요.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읽었죠? 네. 네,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음을 설명을 할 수 있다. 네. 자, 그래서 영상을 하나 보고 자, 진행을 합시다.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원소라고 합니다. 먼 옛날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식물도 동물도 여러 가지 물질이 물에서 나오니 모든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은 물이 아닐까? 아니야, 공기일지도 몰라. 음, 아니면 몇 가지 기본 성분이 모여서 물질이 되는 건 아닐까? 오랜 시간 사람들은 물질의 기본 성분이 무엇인지 알고자 노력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보일이라는 과학자가 말했어요. 모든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원소이며 원소는 더 이상 간단한 물질로 분리할 수 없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원소의 개념을 처음으로 제안한 것이죠. 그 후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던 기본 원소인 물도 수소와 산소로 분해할 수 있다는 게 밝혀졌고 원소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것도 알게 되어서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원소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물질 중에는 나무나 플라스틱처럼 여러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도 있고 철과 같이 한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도 있습니다.
네, 모두 영상을 다 봤나요? 잘 봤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뭘까? 자, 옛날부터 많이 궁금했었는데, 자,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어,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 이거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한다? 그렇죠? 원소라고 합니다. 원소. 자, 그러면 도대체 원소가 뭘까? 더 자세하게 우리 좀 생각해 볼까요? 자, 그럼 물. 그러면 물은 원소일까요? 아닐까요? 어, 여러분들, 어, 물. 물 하면은 에이치 투 오라고 들어봤나요? 네, 그래서 물은 사실, 어, 가열을 하거나 전기 에너지를, 어, 아주 많은 에너지를 주면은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됩니다. 어, 수소와 산소라는, 어, 기체로 분해가 되는데, 이게 또, 어, 수소, 산소, 이게 또 더 쪼개면 수소, 원소, 산소, 원소 이렇게 쪼개져요. 그래서 물을 이루는 원소는 수소와 산소입니다. 자, 그러면은 물은 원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각해 볼까요?
네, 쪼개지니까 원소라고 할 수 없겠죠. 네. 자, 그래서 옛날 과학자들은 자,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 고대 기원전 음, 그리스, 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중에 탈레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탈레스는 모든 물질의 근원은 물이다. 어, 왜냐하면 화분에 물만 딱 줬는데 어? 싹이 나고 줄기도 나고 꽃이 피는 걸 보니까 모든 물질은 물에서 생기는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어. 자, 근데 그 후에 아리스토텔레스라는 또 위대한 과학자가 있는데, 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니야. 물 하나로 어떻게 모든 물질을 다 만들 수 있겠어? 물질의 근원은 몇 가지다? 물, 불, 흙, 공기 네 가지야 라고 생각을 했었죠. 자, 그래서 요 물, 불, 흙, 공기 요 네 가지가 막 어, 조합이 되면서 모든 물질을 만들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근데 이게 근대로 넘어오면서 과학자들이 더 연구를 했지요. 어. 아, 근데 어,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어, 주장에 따르면 물, 불, 흙, 공기 요 네 가지를 조합하면 어떤 물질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금술사들이 어, 그러면 싸구려 철로도 이거를 연구를 하면 아주 비싼 황금을 만들 수 있겠네 하면서 어, 중세에는 연금술이 굉장히 발달을 했었죠. 음. 자, 근데 이제 이 과학자들이 더 연구를 하면서 자, 어, 라부아지에라는 프랑스의 과학자가 어, 아, 어, 물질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성분이 있다. 이 기본 성분이 바로 원소고 원소가 모여서 물질이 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물분해 실험을 성공을 했어요. 어, 어떻게 했냐면 라부아지에가 이 요 지금 주철관이라는 철로 된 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주철관을 벽화로에 넣고 벽화로를 굉장히 어, 뜨겁게 가열을 해서 어, 물이 주철관을 어, 통과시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 물이 주철관을 통과하면서 수소와 산소로 나누어지는 거를 발견한 거죠. 어, 왜냐하면 이 주철관에 어, 질량이 증가를 했고 여기 유리병 있죠? 요 유리병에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이거를 봤더니 아, 물은 더 쪼개지는구나. 수소와 산소로 쪼개지는구나. 어, 이거를 실험으로 지금 성공을 한 거예요. 라부아지에가.
네. 그래서 이 프랑스의 과학자 라부아지에는 자, 물은 산소와 수소로 분해가 되고 이 물이 분해돼서 나온 수소와 산소는 더 이상 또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가 않네. 그래서 아, 물은 분해되니까 원소가 아니다. 물질의 기본 성분이 아니다. 라는 거를 얘기하면서 우리 물질의 기본 성분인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다. 이 원소라는 개념을 이 사람이 이제 주장을 하게 된 거죠. 어. 자, 그래서 물을 이루는 원소는 무엇이다? 네, 산소와 수소이다. 어, 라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원소라는 개념을 과학자들이 이제 만들기, 어, 만들고 연구를 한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이제부터 원소에 대해서 원소는 어떤 몇 가지 종류가 있고 원소에 확인하는 방법은 뭐고 원소를 어떻게 이용할까 이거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 자, 현재까지 알려진 우리 원소, 물질의 기본 성분, 원소의 종류는 대략 몇 가지일까요? 어, 자, 대략 백십팔 가지를 발견을 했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뭐 물이 분해돼서 만들어진 원소, 뭐 수소나 산소, 그 다음에 또 탄소, 알루미늄, 자, 뭐 이런 원소들, 구십여 가지의 원소들은 자연에서 발견된 원소고, 나머지 스무 가지 정도는 우리 사람이 인공적으로 만든 원소예요. 어, 인공적으로 원소를 만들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이렇게 요런 그러면 이 원소들이 모여서 물질을 만드는 거예요. 자, 지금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발견한 원소를 원소의 성질에 따라서 표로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주기율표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자, 지금 일 번부터 그죠? 수소 원소가 있죠. 그 다음에 이 번 헬륨, 삼 번 리튬 이렇게 해서 지금 네, 지금 여기 주기율표에는 백십일 번까지 있네요. 자, 근데 어, 더 발견됐으니까 뒤에 더 있겠지요. 어, 네. 자, 그래서 어, 선생님 이 원소들 이거 다 외워야 돼요? 네, 다는 어, 외울 수가 없죠, 지금. 네, 그래서 다는 안 외울 거고, 일 번부터 한 삼십 가지, 한 서른 가지 정도는 우리가 같이 보면서 외우기도 할 거고, 어떻게 쓰일까, 어떤 성질이 있을까 공부도 같이 할 거예요. 한 삼십 가지 정도만. 네. 자, 그래서 요 원소, 아, 이것들이 모여서 뭐가 된다? 물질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어, 우리가 알면 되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주변의 물질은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을까? 네, 자, 한번 활동을 해볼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 학습지에 표에도 나와 있는데, 자, 다이아몬드, 연필심, 뭐 과자 봉지, 우리 과자 사면 봉지가 빵빵한데 거기 안에 기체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죠? 과자가 안 부서지게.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기체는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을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헉, 숨을 쉴 때, 숨을 쉴 때 들이마시는 산소 기체, 이거는 어떤 원소로 돼 있을까? 자, 그 다음에 숨을 내쉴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라고 하죠. 이산화탄소는 어떤 원소로 돼 있을까? 치약은 어떤 원소로 돼 있을까? 자, 요거 우리 지금 컴퓨터에 네, 검색 한번 해볼까요? 검색을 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찾아봤나요? 잠깐 일시 정지하고 찾아봐도 좋고요. 자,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비싼 보석인데 다이아몬드는 어떤 원소로 돼 있지요? 네, 요거는 우리 탄소라는 원소로 돼 있어요. 탄소. 네, 탄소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탄소가 착착착 아주 그물 구조로 탄탄하게 모이면은 아주 귀중한 다이아몬드라는 보석이 돼요. 자, 그럼 연필심은? 연필심은 어떤 원소로 돼 있죠? 어? 네, 연필심도 탄소 똑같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근데 다이아몬드랑은 달리 어, 배열이 조금 달라서 전혀 다른 물질이 되는 건데, 네, 연필심이나 뭐 숯이나 이런 것들도 탄소로 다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자 봉지 안에 들어가 있는 기체는 어떤 원소로 돼 있지요? 네, 들어봤죠? 질소, 질소라는 원소로 돼 있어요. 보통 원소가 소자로 많이 끝나요. 소자. 자, 그 다음에 산소 기체는 어떤 원소로 돼 있을까요? 네, 산소겠죠. 산소. 자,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이 기체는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을까? 네, 뭔가 산자 들어가니까. 네, 그렇죠. 산소. 그 다음에 또 탄소. 네, 요런 원소들로 이루어진 네, 물질입니다. 이산화탄소가. 그 다음에 또 유리. 우리 유리는 네, 규소라는 원소가 있어요. 규소, 그 다음에 또 산소라는 원소가 합쳐져서 유리가 되고, 페트병. 네, 많이 쓰면 안 되지만 페트병은 네, 탄소랑 수소랑 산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치약, 치약은 플루오린, 나트륨, 탄소, 수소 이런 원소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질은 이렇게 다이아몬드나 뭐 연필심처럼 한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도 있지만은 보통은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합쳐져서 물질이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어쨌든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교과서에 해보기 활동이 있습니다. 자, 교과서 십육 페이지예요.
아, 죄송합니다. 교과서 십삼 페이지네요. 자, 그러면 십삼 페이지에 지금 도시락, 도시락이 차려져 있는데, 자, 이 물질들을 이루는 원소 한번 또 찾아볼까요? 자, 요거 찾아보면서 우리 원소에 대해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자, 물. 우리 마시는 필요한, 꼭 필요한 물. 물은 어떤 원소로 돼 있다? 그쵸, 수소와 산소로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은 여러분들 설탕, 당이라고 하죠. 당. 어, 당. 당 떨어진다. 어, 당. 어, 당이 쭉 올라간다. 이런 말 하지요. 당은 탄수화물인데 우리 몸을 구성하기도 하고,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탄소, 수소, 산소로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플라스틱 도시락. 이것도 탄소, 수소, 산소로 돼 있어요. 그 다음 알루미늄 호일. 이거는 네, 알루미늄이라는 원소, 금속 원소가 있는데 이거를 얇게 피면은 알루미늄 호일이 돼요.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고, 짜다, 소금. 소금은 뭘로 만들어져 있죠? 네, 소금 하면 우리 좀 있어 보이는 말로 염화 나트륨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소금은 나트륨이라는 원소랑 염소라는 원소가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달걀, 삶은 달걀. 이건 단백질, 단백질 보충한다. 그런 말 들어봤죠? 그래서 달걀은 탄소, 수소, 산소, 그 다음에 질소, 황 이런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포크는 철, 어, 니켈 이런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물질들이 원소로 이루어져 있네요. 자, 자, 그래서 이 원소들 지금 백십팔 가지 정도의 원소가 발견됐는데 이 원소마다 다 성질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성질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생활 속에 많이 이용을 하는데, 자, 그럼 어떻게 이용할까 한번 또 찾아볼까요? 자, 지금 이 건물, 자, 요 사다리, 어, 철도 레일 이렇게 건축이나 건물 재료로 많이 쓰는 거. 자, 그러면 이거는 튼튼하고 잘 부서지면 안 되겠죠? 자, 어떤 원소를 많이 쓸까? 그렇죠. 철, 철입니다. 철. 자, 그 다음에 전선에 이용하는 원소는, 그렇죠. 전기가 잘 통해야 되겠죠. 이런 원소는 구리예요. 구리. 그 다음 알루미늄 호일에 많이 쓰는 원소는 뭐였다? 그렇죠. 알루미늄이죠. 자, 그 다음 반도체 소자, 반도체 부품에 많이 쓰는 원소가 규소예요. 규소. 규소라는 원소, 실리콘이죠. 다른 말로. 네. 자, 그 다음에 장신구, 귀금속에 많이 이용되는 거는 금입니다. 금. 잘, 어, 광택이 나고 잘 안 변하는 거, 금. 그 다음에 비행기의 충전 기체로 이용이 되는 거는, 네, 가벼워서, 공기보다 가벼워서 비행기의 충전 기체로 이용되는 거는 헬륨이라는 원소예요. 헬륨. 우리 풍선에도 많이 쓰죠. 헬륨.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원소를 이용하고 있다라는 거. 네. 자, 그래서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다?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교과서 십삼 페이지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일 번, 이 번 있는데 한번 풀어볼까요? 자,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 원소는 다른 물질로 분해된다, 안 된다? 되지 않는다. 네, 그래서 기본 성분이니까 원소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원소의 종류는 백십팔 가지지만 물질의 종류는 훨씬 더 많죠, 지금. 자, 그럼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지요. 이 원소들이 합쳐지고 조합되면서 다양한 수많은 물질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물질의 기본 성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양한 원소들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어떤 방법이 있을까? 다음 시간에 이 차 시에서 우리 같이 또 공부해 봅시다. 네.